뼈 건강 정말 중요하죠. 사실 뼈는 우리가 눈으로 잘 보진 않지만 몸을 지지하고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가장 기본적인 역할을 하는 구조물이에요. 뼈가 튼튼해야 운동도 하고 나이 들어서도 활기차게 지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뼈에 정말 좋은 음식 4가지를 소개해 보려고 해요. 첫 번째로 꼽아야 할 건 바로 우유예요. 아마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우유에는 칼슘이 듬뿍 들어있어요. 칼슘은 뼈의 주된 구성 요소이기 때문에 칼슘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지고 부러지기 쉬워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하루 한 잔이라도 우유를 마시는 걸 추천드려요. 만약 우유가 안 맞는 분들은 두유나 아몬드 밀크 같은 대체 음료로도 칼슘을 보충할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생선입니다. 특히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이 중요한데요. 여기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 비타민 D는 칼슘이 몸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칼슘을 아무리 잘 챙겨 먹어도 흡수가 안 되면 소용이 없는 거니까 생선을 주기적으로 먹는 건 뼈 건강에 정말 큰 도움이 돼요. 그리고 세 번째, 요즘 인기 있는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도 뼈에 좋아요. 견과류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마그네슘도 많이 들어있거든요. 마그네슘은 뼈를 강화하고 유지하는 데 중요한 영양소예요. 게다가 견과류는 건강한 간식으로도 딱이니까 하루에 한 줌씩 챙겨 드시면 좋아요. 네 번째는 우리가 흔히 먹는 녹황색 채소들, 특히 브로콜리나 케일 같은 것들이에요. 이 채소들은 칼슘뿐만 아니라 비타민 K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. 비타민 K는 뼈를 단단하게 하고 뼈 손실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. 그러니 샐러드나 반찬으로 곁들여 식사에 꼭 추가해보세요. 정리하자면 뼈 건강을 위해서는 칼슘이 풍부한 우유, 비타민 D가 듬뿍 들어간 생선, 마그네슘이 많은 견과류, 그리고 비타민 K를 담고 있는 녹황색 채소, 이 네 가지 음식을 꼭 챙겨 먹는 게 중요해요. 뼈는 한번 나빠지면 회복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부터 잘 관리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조금만 신경 써서 뼈 건강을 지키면 평생 더 가볍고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보는 거 어때요?